요즘 수소차나 충전소에 대한 관심이 많으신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아니죠. 저와 함께 설명을 도와주실 교수님을 모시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제가 요즘에 수소차에 대한 관심이 엄청 많아서 살까 말까 엄청 고민했었거든요. 가격이 조금 비싸요.
워낙 비싸죠. 근데 그렇지 않아요.
네.
정책에 따라 달라지는데 정부에서 보조금을 주고 지자체에서도 보조금을 주거든요. 그런데 이 보조금의 금액이 수소전기차는 3,550에서 3,600만 원까지 지급이 돼요. 구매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최대 장점이 있는 거죠.
혜택이 굉장히 많다고 들었는데 어떤 혜택들이 있을까요?
그 세금 감면 혜택이 있고요. 그다음 고속도로 통행료, 그다음 공공시설의 주차장 할인 이런 부분에서 많은 혜택을 보기 때문에 실제 개인 입장으로는 사서 몇 년 타다 보면은 정말 금액으로 따질 수 없을 만큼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와, 세금에 통행료 할인까지 정말 대단한데요. 근데 이게 충전을 또 하려면 충전소가 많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 충전소가 별로 많진 않다고 들었어요.
그렇죠. 현재 서울에도 두 곳밖에 없고 양재동하고 여기 상암 수소스테이션 두 곳밖에 없는데 희소식이 안성휴게소에 수소 충전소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거기까지 운전을 하고 거기서 가득 채운 다음에 나머지 일정을 마무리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와, 제가 수소 전기차를 처음 타보는데 승차감이 굉장히 소음도 적고 되게 쾌적해요. 이 수소 전기차가 도대체 어떤 원리로 가는지 솔직히 잘 상상이 안 되거든요.
차에 저장된 수소하고요, 달리면서 앞으로부터 흡입된 공기 중에 산소를 박막에서 결합을 시켜서 전기를 발생시켜요. 전기를 뽑아내고 그로부터 모터를 돌리는 전기차와 동일한 구동 방식인데, 또 한 가지 장점은 달리면서 흡입된 공기 중에 미세먼지를 99.9% 걸러주기 때문에 공기청정기 역할까지 합니다.
와, 자동차가 공기청정 기능까지 있다니까 너무 신기한데요?
또 한 가지는 쓰레기 재활용도 합니다.
네?
뭐냐면 상암 수소 스테이션이 그 난지도 매립장 옆에 있잖아요.
네.
매립된 쓰레기에서 나오는 가스 중에서 수소를 뽑아가지고 쓰기 때문에 무료인 거죠.
아, 그러면 아까 전에 그 상암 스테이션에서 충전한 가스는 무료예요?
그렇죠. 무료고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우와! 여기 에너지 흐름도도 있고 드라이비. 이게 뭐죠?
정상적인 운전 조건에서는 수소 탱크로부터 연료전지에서 전기를 생성해서 모터를 돌려주죠.
네.
그런데 제가 좀 가속해 보겠습니다. 힘이 더 필요하면 배터리 전기까지 끌어서 모두 힘을 합쳐서 차를 밀어주는 거죠.
네. 환경 기여도라는 것도 있어요.
네.
이게 주행을 하면서 이만큼을 정화했다, 뭐 이런.
그렇죠. 그래서 성인 2명이 하루 숨쉬는 공기만큼 정화했습니다.
네.
그래서 38,000리터를 정화했고 CO2도 11kg 이상을 감축했다는 얘기죠.
네. 네. 근데 왜 이렇게 보기 힘든 거죠? 이렇게 좋은 차가?
작년까지는 890대가 보급이 됐고 올해까지 누적 6,400대가 보급될 예정이고
지금 충전소 얼마나 있죠?
전국적으로 한 20여 곳이니까 아직까지는 전국적으로 여행을 하는데 좀 부족한 부분이 있는데 2022년까지 정부가 수소 전기차를 6만 5천 대를 보급하고 수소버스를 2,000대를 보급할 계획이거든요. 그러면서 충전소도 전국적으로 310곳으로 늘릴 예정이고요. 2040년까지는 수소 전기차가 620만 대, 그래서 충전소도 1,200곳으로 늘어날 거니까 이제 완전히 우리 생활 속에 들어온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 경부고속도로에 장거리 여행을 하면서 수소를 충전할 수 있도록 만든 수소 스테이션입니다.
네. 와, 제가 오면서 연료가 끊길까 봐 얼마나 조마조마했는지도 몰라요.
예. 걱정 덜었죠?
한번 네, 충전을 해볼까요?
예. 어디 가요?
충전을 제가.
아, 여기는 저도 충전을 직접 할 수 없어요.
네?
이유는 전문가를 모시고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아, 방금 교수님께서 충전을 아무나 못한다고 말씀하셨어요.
네.
왜 그런 거죠?
이 고압가스의 위험성 때문에 법정 교육을 이수한 사람만이 이 충전 작업을 할 수가 있고, 그 외에도 이제 이 충전소를 운영하기 위해서 가스안전 기능사 이상의 자격을 보유한 사람이 안전관리 책임자를 맡고 있어야지만 이것을 운영할 수가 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수소 공급 장치의 큰 역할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이 이제 그 가스를 압축하는 압축 설비들, 불꽃 감지기라든가 수소 감지 센서, 그 일정 압력 이상이 걸리게 되면은 수소가스를 외부로 분출시켜주는 그 압력 개방 장치, 그 각종 설비들을 이용해 가지고 가스들을 폭발 방지한다거나 아니면은 누출을 방지하기 위한 각종 안전 설비들이 되는 겁니다.
수소 충전소에 대한 불안감이 지금 얘기를 들으니까 싹 없어지는데요. 정말 안전하네요.
현재까지 존재하는 설비들 중에서는 가장 안전한 설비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충전이 다 됐습니다. 5분도 채 안 걸린 것 같거든요.
그렇죠. 짧은 시간에 됐죠.
정말 저렴하게 나왔네요.
수소가 현재 1kg에 8,000원 선에 판매되고 있고요.
와.
1kg 가지고 100km 주행할 수 있어요.
해외에서는 수소 전기차가 어느 정도로 보급화되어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일본 같은 경우는 내년으로 다가왔습니다. 동경올림픽에서 수소 사회를 보여주겠다가 이미 많은 준비가 돼 있어서 160개 이상의 수소 충전소를 건립할 예정이고요.
네.
그 다음에 프랑스 같은 경우는 문 대통령님 방문하셨을 때 수소 택시가 돌아다니고 있었잖아요.
네네.
그리고 운전자들이 직접 셀프 충전을 할 정도로 도심지에 수소 충전소가 들어서 있고 그것을 활용하는데 전혀 거부감이나 불안감이 없도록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거든요.
네. 수소 경제 활성화에 대한 교수님 의견이 궁금해요.
실제 지금은 미비해 보이지만 2040년쯤 되면 수소와 관련된 수소 경제가 43조 규모의 일자리 42만 개가 창출된다고 보여지고 있거든요. 현재 수소 전기차를 중심으로 전 세계적으로 선도적인 기술을 쥐고 있는 한국이 지속적으로 정부의 지원과 국민들의 의식 변화를 통해 가지고 블루오션을 개척해 나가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많은 국민이 자주 이용하는 버스부터 수소버스로 교체하고자 합니다. 교통 이외에도 수소도시도 조성해서 필수 에너지원을 수소로 전환해 나가겠습니다. 올해 세 곳의 시범도시를 선정해서 미래 수소도시의 모델을 구축하겠습니다.
이렇게 와보니까 수소차 사도 될 것 같다는 확신이 들거든요. 교수님, 오늘 함께 하신 소감 어떠셨나요?
저도 막상 실제 이번에 이제 처음 얘기하지만 수소 전기차 추첨에 당첨이 됐거든요.
네. 오!
그래서 이제 5월 말에 차를 받게 되는데 실제 서울에서부터 세종시까지 오다 보니까 아무 문제 없이 안전하게 연료 걱정 안 하고 올 수 있었어요. 빨리 차를 받아서 직접 운행해 보고 싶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다시 서울로 제가 운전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진행을 해주실 교수님을. 사실 수소차 가격이 너무 비싸요.
잠깐만, 죄송합니다. 수소 전기차.
출발! <laughs> 여기가 새로 생긴 안성 수소 충전원, 수소 충전원, 수소 충전원. 이건 어떠신지? 다시 갈게요. 처음부터 다시 갈게요.